그 유인촌 장관의 그 정몽규 회장 사연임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냈었는데요. 관련 내용을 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선거에 나오려면 어쨌든 현재로서는 어, 원칙적으로는 두 번 이상은 못하게 돼 있는데, 지난번에 이제 삼 연임도 스포츠공정위원회라는 데에서 허가를 했기 때문에 한 거거든요.
예. 예. 그랬죠.
공정위원회 심사가 좀 문제가 있다.
예.
그러니까 이 부분을 다시 시정해달라 하고 현재 권고한 상태고요.
아하. 음.
어, 그 권고를 안 받아들이면 다시 한번 시정명령을 할 거고요.
예. 음. 예.
예, 뭐 그렇게 해도 안 되면 어, 나중에 뭐 선거가 끝나고 만약에 투표로 어, 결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제 입장에서는 어, 그 승인을 안 하는 절차까지 갈 생각입니다.
예. 예. 아.
네, 여기서 관건은 현실 가능성입니다. 유인촌 장관이 이제 정몽규 회장의 어떤 사선 연임 불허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그 홍명보 감독의 어떤 재신임도 언급을 했거든요. 이 두 가지 모두 좀 현실 가능성이 있는 얘기입니까?
어, 체육계의 반응에 따라서 이 문제는 이 법정으로 가야지 해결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요, 결국에는 이 사선 회장의 승인 여부는 이 문체부의 권한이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이, 이 대한체육회 이기흥 회장도 그렇고요, 이 축구협회 정몽규 회장도 어, 나름 본인이 버틸 수 있는 단 하나의 유일한 비장의 카드가 있죠.
네.
이게 무엇이냐면은 이 회장은 뭐 임명되는 자리가 아니라 선출입니다. 이 선거를 통해서 선출된 이 회장을 아무리 문체부 일지라도 쉽게 교체하거나 사임할 수 있게 만들기는 쉽지가 않거든요. 아, 때문에 문체부의 그 승인, 승인을 거부해서 회장 자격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축구협회가 만약에 어, 뭐 법원으로 이 문제를 끌고 간다고 한다면은 어, 일반의 예상이나 기대와는 다른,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.
네. 네. 이제 선수들이 시합에만 집중할 수 있게 환경을 조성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 시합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논란들 봉합이 좀 시급해 보입니다.